안녕하세요. 드론 그랜파 강호식입니다. 방송국에서 삼십삼 년 직장 생활을 하고 이천십사 년 구월 달에 퇴직을 했습니다. 그것이 이제 인생 일막이었지요. 인생 일막을 끝날 즈음에 우리 주위에서 아, 관리소장을 하면 잘할 것 같다는 말씀을 하셔서 아파트 소장으로 취업을 했는데, 제가 근무하던 아파트에 소나무가 한 이백사십여 그루 있었어요. 소독을 하다 보니까 참 가성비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뉴스에 봤던 드론을 생각했죠. 그래서 아, 드론을 좀 배워서 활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드론 학원을 등록해서 배우기 시작한 게 인생 이막의 시작입니다. 드론을 배우다 보니까 굉장히 재미가 더 느껴졌고, 아, 이거는 제가 해야 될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드론 지도, 지도조종자의 그 자격을 이수하기 위해서는 드론 실기 비행 시간이 백 시간을 채워야 됩니다. 아파트 관리소장 하면서 백 시간 비행 시간을 채운다는 것은 어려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소장을 그만두고 올인하게 된 겁니다. 이것이 인생 삼막의 시작입니다. 시니어가 되면 이사 갈 때 강아지를 붙잡고 있으라고 그러죠. 집에서 보면 서열이 강아지보다도 밀리는 시니어 세대입니다. 드론은 주인이 조종하는 대로 따라줍니다. 그것이 매력입니다. 제가 인천에서 있었던 행사에 가서 휠체어 타신 분한테 드론 체험을 하도록 한 일이 있어요. 그런데 휠체어 타셨던 분이 내려오는 겁니다. 아니, 왜 내려오세요? 그랬더니 어, 드론은 내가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해주고 보게 해주는 그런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. 드론은 주인이 조종하는 대로 따라줍니다. 그것이 매력입니다. 저한테 배우시면 됩니다. 시중에 유튜브도 많고 드론 아카데미도 많습니다. 드론을 그냥 조종하는 법만 배우는 게 아니라 게임, 레크레이션을 겸해서 모임 활동을 같이 하시면 굉장히 지루하지 않고 굉장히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습니다.
어렵고 또 쉽다, 이것은 생각의 차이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목표가 확실하시면 손주와 드론을 만들어서 같이 소통한다는 어떤 이런 기대감이 있다 그러면 굉장히 재밌게 배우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. 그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. 드론 레크레이션을 통해서 한다 그러면 한 여섯 시간 정도, 또 이제 촬영을 한다 그러면 한 열 시간 정도를 투자를 하시면, 어, 웬만큼 하실 수가 있고요. 드론 조종하는 것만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고 고장 났을 때 자가 수리법 같은 것도 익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제 그런 것까지 합쳐지면 좀 더 시간이, 어, 길어지겠죠. 무엇보다도 드론을 즐기면서 연습하는 양만큼 실력은 늘게 되어 있습니다. 한국교통안전공단에 가시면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교육을 온라인으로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여섯 시간인데요. 무료입니다. 먼저 그거를 이수하시면서 본인이 적성이 이쪽이 방향성이 맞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고 나서서 지도자 과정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새로운 변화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 의식이 있습니다. 드론도 새로운 제품이 나왔다고 그러면 꼭 사서 뜯어보고 뭔가 변화가 된 것인지 학생들 또 수강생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공부를 합니다. 박람회라든지 전시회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어, 사회의 변화를 읽기 위해서라도 꼭 참관하고 그런 삶이 기본이 됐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제가 최근에 그 보호 관찰 대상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 있습니다. 이 학생들은 배워야 되겠다는 목적보다도 보호 관찰 대상이기 때문에 의무교육을 채우기 위해서 왔던 학생들입니다. 근데 이 학생들이 처음에는 책상에 누워서 자던 그 모습에서 이십 분이 지나니까 서서히 일어나더니 제가 지루할까 봐 눈치를 봐서 건너뛰었던 그 비행 원리 같은 것들을 궁금해서 물어볼 때 그때가 가장 감동적이었습니다. 드론은 다른 이론 교육과 달리 금방 학생들, 수강생들의 변화를 금방 쉽게 느낄 수 있어서 그게 강사로서 가장 뿌듯한 보람입니다.
인생 이막을 앞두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. 직장을 찾고 직장 생활 하시면서 또 집을 장만하시고 아이들 키우시고 결혼시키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은퇴의 시기가 다가오게 되죠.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커뮤니티를 이루셔서 꿈을 찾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꿈을 거기서 찾으시고 또 꿈을 이루시고 그 이루신 꿈이 누군가의 꿈이 되시는 그런 보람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드론 그랜파 강호식이었습니다.